제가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버려지거나 힘없다고 생각하는 것들의 역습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laughs> 싶습니다. 당신들의 역습입니다. 첫째, 불안입니다. 불안. 불안해도 되나? 당신은 불안해도 되나? 나는 불안해도 되나? 네. 제 생각은 우리는 불안해한 것들의 후손이기 때문에 불안해해야 됩니다. 원시시대 때 바깥에서 들려오는 짐승의 울음소리를 듣고 불안해하지 않은 우리 조상들은 다 죽었습니다. <laughs> 저 소리 뭐지? 나가본 사람들은 다 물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그때 밝으면 나가보자. 조금 있어보자. 이렇게 얘기한 것들의 후손이 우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불안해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근데 불안해하거나 소심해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역습을 그들에게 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대범한 것들에게. 네가 돌연변이야. 원래 넌 살아남았으면 안 되는 종족이야. 소심한 우리가 살아남았어야 하는 거지. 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건 대범한 것들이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고 소심한 우리의 감정에 지원군을 보내줘야 될 때가 됐다. 불안이라는 감정이 나타나면 무찌르지 말고 거기에 지원군을 보내주자. 옳다. 네가 나를 살리러 오는구나. 실제로 불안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니까. 둘째, 외형적으로 가보면 과연 못생긴 것은 실제로 세상에 해악을 미치는가? 어떤 것들이 그런 기준을 만들었는가? 눈은 몇 센티미터가 되어야 큰 것인가? 헌법에 나와 있는가? 삼 센티미터냐? 사 센티미터냐? 오 센티미터냐? 기준이 없다. 근데 왜 눈이 큰 것들은 이렇게 사회적으로 사슴 같은 눈망울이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대우받고 있는가? 우리는 왜 뱀 같은 눈이 되어야 하는가? 그럼 뱀은 실제로 나쁜 아이인가? 사슴은 정말로 좋은 아이인가? 이렇게 역습해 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